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25문입니다. 50주일, 52주까지 있는데 이제 얼마 안 남았다, 그렇죠? 50주일 125문 제가 질문을 읽으면 여러분 답하시면 되겠습니다. 넷째 간구는 무엇입니까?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로 이러한 간구입니다. 우리의 몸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내려주시며 하여 오직 주님이 좋은 것에 깨닫게 하시고 주님의 복 주심이 없이는 우리의 염려나 노력, 심지어 주님의 선물들조차도 우리에게 아무 유익이 되지 못함을 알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우리로 하여금 어떤 피조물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신뢰하게 하옵소서. 아멘. 넷째 간구가 이런 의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세 번째 이제 전체 6가지의 이제 간구로 주기도문으로 돼 있다라고 했고, 우리 지난 시간까지 세 번째 간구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죠? 세 번째 간구까지가 하나님께 향한, 먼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두 번째가 하나님의 나라가, 세 번째가 무엇이었습니까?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 가운데 이루어진, 드디어 이제 우리가 <laughs> 요구해야 될 것을 이제 간구하는 내용인데, 일용할 것에 대해서 간구하는 부분인데, 일용하다라는 게 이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에피시오스라고 이제 그 원어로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생존에 필요한 양식을 말합니다. 생존에. 그렇죠? 이거 없으면은 살 수 없는 게 이제 일용할 양식입니다. 또 다른 말로는 오늘 필요한 양식입니다. 오늘 당장 내가 먹어야 될 필요한 것들. 그럼 오늘만 먹으면 끝입니까? <laughs> 내일도 먹어야 될 양식이 일용할 양식에 이제 포함되어 있다라는 내용인데, 사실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라고 우리가 간구할 때 양식이라는 게 사실은 이제 우리가 국어 시간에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배우지만 이제 제유법이라는 걸 배웁니다. 제유법. 여러분, 우리는 양식만 먹으면 됩니까? <laughs> 바로 고기를 쩔레쩔레 하시네요. 예. 옷도 필요하고 집도 필요하고, 그죠? 살 집도 필요하고 공과금도 내야 되고 자녀 교육도 시켜야 되고, 예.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일용할 것들에 포함되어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것에 대한 간구를 하는데, 여기에 보면 우리라는 말이 좀 계속해서 반복된다, 그죠? 예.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우리의 몸에 필요한 것들, 그죠? 우리의 염려나, 예. 왜 우리라고 할까요? 이게 이제 나 자신의 간구가 아니라 공동체의 간구로서 주기도문을 주셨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내려주시되 오직 주님이 모든 좋은 것의 근원임을 깨닫게 해달라고 이렇게 간구합니다. 즉 일용할 양식에 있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기 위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한 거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러므로 마지막 부분에 보면 우리로 하여금 어떤 피조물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신뢰하도록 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님만 의지하도록. 즉 두 번째는 물질의 탐욕을 버리도록. 이 내용이 이제 가운데 보면 우리의 염려나 노력, 심지어 주님의 선물들조차, 여긴 선물이라는 건 먼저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나 이런 것들을 말하겠죠. 이런 것들조차 주님의 복주심이 없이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무엇이냐면 우리는 일용할 양식을 생각할 때 이 땅의 한계를 우리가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땅의 양식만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무슨 양식으로도 먹어야 됩니까? 영의 양식으로도 먹고 자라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기 위해서 일용할 것을 구하라고 이렇게 주신 겁니다. 계속해서 살피기를 원하고.